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살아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기쁨 공동체에 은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이 땅에 생사화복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가는 길마다, 우리가 준비하는 행사마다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방해물들을 쫓아주시고 치워주심으로 내가 이루었다고 교만하지 않도록 은혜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정녕 죽는다고 경고해도 우리는 설마 하고 곁길로 자꾸만 갑니다. 주일 말씀을 매주 들어도 잊어버리고 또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잊어버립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처럼 제자됨으로 얼마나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기도하며 노력하는지 우리를 돌아봅니다. 부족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 우리 기쁨 공동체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서로서로가 나누는 말씀과 기도가 우리 지체들에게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공동체에 아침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세상 지식보다 말씀을 가슴에 담는 지식과 지혜를 우리 기쁨 공동체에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죄에 대하여 교만하고 어리석어서 머리를 꼿꼿이 세우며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편해지고 조금만 살만해지면 하나님을 뒷전에 두고 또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늘 목이 곧아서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이루었다고 뻣뻣해지는 그러한 교만함이 우리에게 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어 판단의 능력을 잊어버리고 우리 마음대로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항상 감찰하여 주셔서 거짓된 생각과 거짓된 지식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따라 보면 이방 신들에 빠지면 복이 아니라 저주가 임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어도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바라보는 그 유혹에 자꾸만 넘어갑니다. 하나님 뜻이 아니면 한눈 팔지 말고 오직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판에 말씀을 굳게 새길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쳐서 복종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는 내 생각보다 조금만 일이, 일이 커지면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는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로 주님의 질책을 듣지 않도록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새롭게 첫 발을 내디디는 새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수많은 교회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쁨교회 공동체 안으로 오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돌보게 하시고 감싸 안고 함께 한 가족이 될 때까지 보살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푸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기쁨 공동체 앞에 목사님을 통하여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을 선포하게 될 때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우리 모두에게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모두가 하나님의 그 풍성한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게 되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기쁨 공동체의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